레드먼드의 앤 제이 화 앤 셜리 대학 새내기가 되다. 그 다음 주는 바람처럼 지나갔다. 앤은 작별 인사를 하기 위해 사람들을 방문하고 또 방문을 받았다. 만나는 사람이 누구냐, 앤의 소망에 진심으로 공감하느냐에 따라 만남은 유쾌하기도 하고 불쾌하기도 했다. 앤이 대학 진학을 두고 너무 우쭐댄다며 제자리로 돌려놓는 게 자기 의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었다. 옛 친구들도 모두 모였다. 명랑하고 열정적이며 젊은이들답게 가벼운 분위기였다. 장밋빛 감도는 얼굴에 보조개가 파인 다이애나를 성실한 프레드가 그림자처럼 따라다녔다. 길버트 브라이드와 찰리 슬론은 가능한 그들을 피해 다니는 앤 곁에 있으려고 경쟁을 벌였다. 앤은 파티가 열리는 것은 알았지만 모임을 만든 자신과 길버트가 칭찬일색의 송별사와 존경의 표시를 받게 될 줄은 예상치 못했다. 앤은 셰익스피어 희곡집을, 길버트는 만년필을 선물로 받았다. 저녁 내내 즐겁게 지냈지만 파티가 끝날 즈음 모든 게 엉망이 돼버렸다. 달빛이 드는 베란다에서 저녁 식사를 할 때 길버트가 또다시 앤에게 낭만적인 말을 꺼냈다. 그러자 앤은 길버트를 피하려고 찰리 슬론에게 친한 척 굴며 나중에는 집까지 바래다 주는 걸 허락했다. 하지만 결국 도끼로 자기 발등을 찍은 꼴이 돼버렸다. 길버트는 루비 길리스와 사뿐히 걸어갔고 청량한 가을 공기에 퍼진 둘의 웃음소리와 즐겁게 얘기 나누는 소리가 앤의 귀에 들려왔다. 두 사람이 최고의 시간을 보내는 반면 앤은 쉴 새 없이 말을 늘어놓는 찰리 슬론 때문에 지겨워 죽을 지경이었다. 찰리는 들을 가치가 있는 말은 실수로라도 하지 않았다. 앤은 이따금 그래, 아니 라고 대꾸했지만 속으로는 그날 밤 루비가 정말 아름다웠다거나 찰리의 눈이 햇빛에서 볼 때보다 달빛에 더욱 희번덕거린다는 생각을 했다. 파티가 시작될 때는 세상이 그토록 살만한 곳 같았구만. 어쩐지 이제는 그렇지가 않았다. 다행히 혼자 방에 있게 되자 앤은 중얼거렸다. 그저 조금 피곤해서 그런 것뿐이야. 솔직히 정말 그런 이유 때문이라고 믿고 싶었다.
하지만 다음날 저녁, 길버트가 유령의 숲을 지나 빠르고 경쾌한 걸음으로 낡은 통나무 다리를 건너는 걸 보자 가슴 한켠 은밀한 기쁨이 샘솟았다. 그러니까 길버트는 마지막 밤을 로비 길리스와 보내지 않을 거구나. 피곤해 보이는데, 앤? 길버트가 말했다. 가방 싸고 하루 종일 바느질하느라 좀 피곤해. 근데 그보다도 공연히 심술이 나는 게 더 문제야. 작별 인사하러 오신 부인 여섯 명이 하나같이 김새는 얘기를 하는 거 있지? 온통 우울하고 기운 빼는 말들만 하고 갔어. 심술 할멈들 같으니. 그것이 길버트식 우아한 비난이었다. 아니야, 그런 분들이 아니야. 바로 그 점이 문제라고. 심술 할멈 같은 사람이었으면 무슨 말을 하든 신경 쓰지 않았을 거야. 하지만 하나같이 친절하고 다정하고 엄마 같은 분들이라고. 날 좋아하고 내가 좋아하는 분들이야. 그래서 그분들이 한 말이나 넌지시 비춘 분위기가 한없이 무겁게 느껴지는 거야. 그분들은 레드몬드 대학에 가서 학사학위 과정을 밟는 것이 미친 짓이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 그러니까 나도 그런 의심을 품게 되더라. 피터 슬론 부인은 한숨을 내쉬면서 내가 대학 마칠 때까지 끝까지 잘 버티길 바란다고 하셨어. 그러니까 삼 학년 말쯤 신경쇠약에 걸려 무기력해진 내 모습이 떠오르는 거야. 라이트 부인이 레드먼드에서 사 년을 보내려면 비용이 엄청나게 많이 들겠구나 말씀하시니까 그런 어처구니 없는 일에 마릴라 아주머니와 내가 모은 돈을 펑펑 쏟아붓는 것 같은 죄책감도 들더라고. 또 벨 부인이 대학이 사람을 버리는 경우가 많다고 하셔서 난 그렇지 않을 거라고 하니까 꼭 내가 마치 레드먼드를 졸업한 뒤 모든 걸 다 안다고 의시되며 에이번리의 모든 걸 경멸하는 못된 여자가 될 것 같은 불안이 뼛속까지 파고드는 거 있지. 엘리샤 부인은 레드먼드 여학생들, 특히 킹스포트 출신이 끔찍스럽게 차려입고 거드름을 부린다며 그런 애들 사이에서 내 맘이 편치 않을 거라고 하셨어. 그러자 촌스럽고 자존심 상하는 촌딱 같은 모습으로 내가 앞부분에 동판이 붙은 부츠를 끌고 고풍스런 레드먼드 대학 복도를 지나는 꼴이 떠오르는 거야. 앤은 웃음과 한숨으로 말을 맺었다. 예민한 성격이니 사람들이 못마땅해 하는 것이 짐스럽게 느껴졌으리라. 앤은 자기가 별로 존경하지 않는 사람들의 견해라도 부담이 되었다.
그 순간 인생은 씁쓸했고 촛불 꺼지듯 포부도 사라져버렸다. 그 사람들 말은 신경 쓰지 마. 물론 좋은 사람들이지만 인생을 보는 시야가 얼마나 좁은지 너도 잘 알면서 그러니. 자기들이 해보지 않은 일을 하는 게 못마땅해서 그러는 거라고. 넌 에이번리에서 최초로 대학에 진학하는 여성이야. 선구자라면 누구나 이상하다는 오해를 받는다는 걸 너도 잘 알잖아. 길버트가 말했다. 알아. 하지만 느낌은 완전히 다르다고. 상식적으로는 너랑 같은 생각이지만 때론 상식이 아무 소용없을 때가 있어. 앤, 그냥 피곤해서 그런 거야. 자, 다 잊고 나랑 산책이나 하자. 늪 너머 오솔길을 걸어보자고. 거기 너한테 보여주고 싶은 게 있을 거야. 있을 거야, 라니? 있는지 없는지 모른단 말이야? 그래. 봄에 있는 걸 봤으니까 지금쯤 있을 거란 것만 알아. 가자. 어릴 때처럼 바람 따라 길 떠나보는 척 해보자고. 두 사람은 즐겁게 출발했다. 전날 저녁에 불쾌감을 기억하고 있는 앤은 길버트에게 무척 상냥하게 대했고 현명한 길버트는 다시 동창생 이상의 태도를 보이지 않으려 조심했다. 레이첼 린드 부인과 마릴라는 부엌창으로 두 사람을 지켜봤다. 린드 부인이 흐뭇해하며 말했다. 언젠가 좋은 짝이 될 거예요. 마릴라는 약간 얼굴을 찌푸렸다. 마음속으로는 그렇게 되길 바랬지만 낱말하기 좋아하는 린드 부인이 뒷소문 말하듯 덤덤하게 내뱉는 게 듣기 싫었다. 아직 애들인걸요. 마릴라가 간단히 대꾸했다. 린드 부인은 사람 좋은 웃음을 터뜨렸다. 마릴라, 애는 열여덟 살이에요. 그 나이에 난 결혼했다고요. 우리 늙은이들은 애들이 어른이 안 될 것처럼 생각하죠. 애는 젊은 아가씨고 길버트는 청년이에요. 길버트가 앤이 밟고 지나간 자리까지 숭배한다는 거 누구나 다 알잖아요. 참 좋은 청년이고 앤도 더할 나위 없죠. 레드몬드 대학에서 엉뚱한 연애에 대한 환상이 앤 머리에 박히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난 남녀공학은 그래서 반대예요. 처음부터 그랬죠. 그런 대학에 다니는 학생들은 시시덕거리기나 하겠지. 린드 부인은 심각하게 말을 맺었다.
공부도 조금은 하겠죠. 마릴라가 빙그레 웃으며 대꾸했다. 쥐꼬리만큼이겠죠. 하지만 앤은 공부할 거예요. 그 앤 남자랑 시시덕거린 적이 없으니까요. 그런데 앤은 길버트의 가치를 제대로 아는 것 같지 않아요. 내가 여자애들을 좀 알죠. 찰리 슬론도 앤이 좋아 어쩔 줄 모르지만 나라면 앤한테 슬론 가문 사람이랑 결혼하라고 권하지 않겠어요. 물론 슬론 일가는 착하고 정직하고 존경할 만한 사람들이죠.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슬론네 사람들은 슬론네 사람들이니까요. 마릴라가 고개를 끄덕였다. 모르는 사람들이 들으면 슬론네 사람들은 슬론네 사람들이다 라는 말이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지만 마릴라는 금방 알아들었다. 어떤 마을에나 그런 집이 있기 마련이다. 착하고 정직하고 존경받을 만한 사람이긴 하지만 아무리 좋게 말해주려 해도 슬론네 사람들인 건 변함이 없고 언제나 그러리라. 다행히도 린드 부인이 둘의 장래를 연관짓는 걸 모르는 길버트와 앤은 나무 그림자가 드리워진 숲을 거닐었다. 바스락거리는 전나무 가지 사이로 가벼운 바람이 스쳐 지나갔고 그 속에 가을 냄새가 진하게 배어났다. 이 길을 걷다 보니까 문득 드는 생각인데 나 레드먼드 대학을 사랑하고 거기서 멋진 사 년을 보내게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 그럼 사 년 뒤엔 뭘 할 건데? 길 끝에 또 다른 모퉁이가 있겠지. 거기 뭐가 있을진 나도 몰라. 알고 싶지도 않고 그냥 모르는 편이 더 나을 것 같아. 앤이 가볍게 대답했다. 그날 밤 오솔길엔 살포시 달빛이 내려앉았다. 고요하고 어슴푸레한 어둠이 무척 아름다웠다. 두 사람은 평온한 침묵 속에서 느릿느릿 걸었고 끝내 아무도 입을 열지 않았다. 길버트가 언제나 오늘 저녁처럼만 대해준다면 모든 게 얼마나 간단하고 편안해질까. 앤은 속으로 중얼거렸다. 길버트는 앤이 걷는 모습을 바라보고 있었다. 가녀린 몸에 가벼운 드레스를 걸친 모습이 한 송이 흰 백합을 떠올리게 했다. 앤이 날 좋아하게 만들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자 길버트는 자신이 없어져 마음이 아팠다.
그 다음 주 월요일 아침, 찰리 슬론, 길버트 블라이드, 앤 셜리는 에이번리를 떠났다. 정말 떠나는구나. 길버트가 담담한 목소리로 말했다. 기차가 킹스포트에 도착한 것은 밤 아홉 시였다. 세 사람은 어스름한 불빛이 비치는 혼잡한 역에 서 있었다. 앤은 정신이 하나도 없었다. 하지만 곧 프리실라 그랜트를 발견할 수 있었다. 프리실라는 토요일 밤에 이곳에 도착했다. 잘 왔어, 앤. 많이 피곤하지? 하숙집으로 바로 가자. 마차 대기시켜놨어. 프리실라, 네가 여기 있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 네가 없었다면 난 여기서 울고 있었을 거야. 온통 낯선 사람들 속에 아는 사람이 있다는 것처럼 기쁜 일이 또 있겠니? 이리 와, 앤. 이십 분 정도면 집에 도착할 거야. 저기 있는 사람이 길버트 블라이드지? 일 년 동안 어른이 다 됐네. 내가 카모디에서 애들 가르칠 때만 해도 어린 소년 같았는데 말이야. 옆에 있는 사람은 찰리 슬론? 저 사람은 하나도 안 변했어. 달라질 수도 없겠지만. 찰리는 태어났을 때도 저 모습이었을 거고 여든 살 할아버지가 돼도 똑같은 모습일 거야. 앤은 기분이 한결 좋아졌다. 프리실라의 명랑한 목소리가 기운을 북돋아주는 듯했다. 앤은 작은 침실에 혼자 남게 된 뒤에도 더 이상 향수병에 시달리지 않았다. 앤은 창가로 다가가 바깥을 내다보았다. 거리에는 온통 어둠과 침묵이 깔려 있었다. 오늘 아침에 초록지붕집을 떠났다는 사실이 믿겨지지 않았다. 여러 가지 변화와 긴 여행으로 오래전 일인 것만 같았다. 달님이 초록지붕집도 이렇게 비추고 있겠지. 그치만 이젠 더 이상 생각하지 않을 거야. 향수병에 걸릴 것 같으니까. 오늘 밤엔 울지도 않을 거고. 좀 더 적당한 때가 올 때까지 미뤄두자. 지금은 그냥 조용히 침대에 누워 잠이나 잘 거야. 다음 삼 주일 동안도 앤과 프리실라는 여전히 낯선 곳에 온 이방인 같은 느낌이었다. 그러다가 갑자기 모든 것들이 자리를 잡기 시작했다. 레드먼드, 교수, 학생들, 공부, 인간관계까지도. 이제까지 제각각 따로 놀던 요소들이 다시 하나의 분자로 결합된 것 같았다.
신입생들은 이제 전혀 관계없는 개인들의 모임이 아니라 동기정신, 동기의 외침, 동기의 야심과 같은 것을 나누게 되었다. 특히 연례 행사인 예술제에서 신입생들이 이 학년들을 이긴 뒤로는 전 학년이 그들을 존중해주기 시작했고 신입생들은 무엇보다 큰 자신감을 얻을 수 있었다. 지난 삼 년 동안 계속해서 우승했던 이 학년들로부터 승리를 쟁취한 건 전적으로 길버트 브라이드의 뛰어난 전략 덕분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었다. 길버트는 동기들을 이끌고 새로운 전법으로 이 학년들을 누르고 신입생들에게 승리를 안겨주었다. 그 활약 덕분에 길버트는 신입생 대표로 선출되었다. 적어도 신입생으로서 명예롭고 책임감이 뒤따르는 자리였다. 길버트는 또 램스라는 모임에 가입하라는 권유를 받았는데 신입생으로서는 얻기 힘든 기회였다. 입회식 전에 전통에 따라 길버트는 온종일 챙이 넓은 여자용 모자에 화려한 꽃무늬가 그려진 앞치마를 두르고 킹스포트 번화가를 누비고 다녀야만 했다. 길버트는 기꺼이 이 일을 해냈을 뿐만 아니라 아는 여자를 만나면 정중히 모자를 벗고 인사까지 했다. 램스에 가입하라는 권유를 받지 못한 찰리 슬론은 앤에게 길버트가 그런 일을 하는 것을 도저히 봐줄 수가 없다며 자기라면 절대로 그런 끔찍한 일은 할 수 없을 것이라고 말했다. 프리실라가 웃으며 말했다. 찰리 슬론이 저 앞치마를 두르고 여자용 모자를 쓰고 있는 모습을 한번 상상해봐. 아마 슬론 할머니랑 똑같아 보일 거야. 길버트는 저렇게 하고 있어도 평소랑 똑같이 남자다워 보이지만 말이야. 앤과 프리실라는 자신들도 모르는 사이에 레드먼드 사교계의 중심에 서 있었다. 필리파 고든 덕분이었다. 필리파는 부유한 명사의 딸로 전통적인 상류 계급인 푸른코 가문의 일원이었다. 더군다나 누구라도 인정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아름답고 매력적이었기 때문에 레드먼드의 모든 학과 동아리 문이 활짝 열려 있었다. 필리파는 가는 곳마다 앤과 프리실라를 데리고 다녔다. 그녀는 앤과 프리실라를 좋아했다. 특히 앤을 굉장히 좋아했다. 필리파는 조금도 거만하지 않았고 유리처럼 맑은 영혼의 소유자였다. 나를 사랑하고 친구들을 사랑하라 는 신념을 무의식적으로나마 가지고 있는 것 같았다. 특별한 노력을 하지 않고도 교우관계는 자꾸만 넓어져 갔다. 더불어 앤과 프리실라도 레드먼드 사교계에 자연스럽게 입성할 수 있었고 다른 여학생들의 부러움을 받게 되었다. 대학생활 첫 해 동안 필리파의 지원을 받지 못한 사람은 중심권으로 들어오지 못하고 계속 주위를 맴돌 수밖에 없었다.
좀 더 진지한 인생관을 가지고 있는 앤과 프리실라에게 필리파는 처음 만나는 사랑스럽고 매력적인 아이였다. 뿐만 아니라 필리파 자신이 말했듯이 뛰어난 두뇌의 소유자이기도 했다. 언제 어디서 공부를 하는 건지 도저히 알 수 없었지만 성적은 늘 상위권이었다. 필리파는 끊임없이 재미있는 일을 찾아다녔고 그녀 집은 매일 손님으로 가득 차 있었다. 남자친구 역시 넘치게 가지고 있었다. 신입생의 구십 퍼센트, 그리고 다른 학년에도 거의 대다수의 남학생들이 필리파의 미소를 얻기 위해 경쟁을 벌이고 있었다. 그녀는 그 사실을 천진난만하게 기뻐하며 새로운 사람이 나타날 때마다 앤과 프리실라에게 즐겁게 얘기해주곤 했다. 그때마다 그 운 나쁜 연인들은 귀가 가려웠을지도 모른다. 아직은 알렉과 알론조한테 심각한 경쟁자가 나타나지 않은 모양이네. 앤이 놀리듯이 말했다. 한 명도 없어. 매주 두 사람한테 여기서 만난 남자친구들 얘기를 편지에 써보내고 있어. 틀림없이 재미있어하고 있을 거야. 물론 아직도 내가 정말 괜찮게 생각하는 남자를 얻지 못했지만 말이야. 길버트 블라이드는 나 같은 건 안중에도 없다니까. 그저 귀여운 고양이를 보는 듯한 눈길로 볼 뿐이야. 그 애가 왜 그러는지 이유를 잘 알고 있어. 앤, 네가 원망스럽다니까. 그치만 네가 싫긴커녕 너무 좋아. 하루라도 못 보면 미칠 것 같이 슬퍼져. 넌 이제까지 만났던 어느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으니까. 대학생활이라는 거 참 멋있지 않니? 처음 왔을 때 그 끔찍한 기분을 떠올리면 정말 우습다니까. 하지만 그때 그러지 않았다면 너랑 친구가 되지도 못했을 거야. 앤, 너도 내가 좋지? 앤이 웃으며 대답했다. 난 널 정말 좋아해. 넌 사랑스럽고 귀엽고 예쁘고 그러니까 음, 부드럽고 발톱이 없는 조그만 고양이 같아. 근데 언제 공부를 하고 있는 건진 도무지 모르겠어. 언제 시간을 내는지는 몰라도 필리파는 모든 과목에서 우수한 성적을 받고 있었다. 심지어 레드먼드에 여학생들이 오는 것을 반대했던 까다로운 늙은 수학교수마저도 실력을 인정했을 만큼이다. 그녀는 거의 모든 과목에서 두각을 나타냈지만 영문학만큼은 앤 셜리에게 많이 뒤처져 있었다. 대학생으로서의 첫 해, 앤이 쉽게 공부할 수 있었던 이유는 지난 이 년 동안 에이번리에서 길버트와 함께 공부를 한 덕분이었다. 그 덕에 사교 생활을 할 만한 시간적 여유가 있었고 앤은 모든 시간을 진심으로 즐기고 있었다. 하지만 앤은 한순간도 에이번리와 그곳 친구들을 잊은 적이 없었다. 앤에게 가장 행복한 순간은 매주 에이번리에서 오는 편지를 받을 때였다.
처음으로 편지를 받았을 때 앤은 킹스포트를 좋아하게 되었고 편안하게 생각할 수 있었다. 비록 에이번리는 몇천 마일이나 멀리 떨어져 있었지만 편지로 인해 그곳에서의 익숙한 생활과 이곳에서의 새로운 생활이 연결되는 것처럼 느낄 수 있었다. 처음에 온 여섯 통의 편지는 제인 앤드루스, 루비 길리스, 다이애나 베리, 마릴라 아주머니, 랜드 부인, 데이비드로부터 온 것이었다. 루비 길리스의 편지는 아주 감상적이었다. 앤이 없어서 얼마나 서운한지 모른다며 모두들 앤을 그리워하고 있다고 쓰여 있었다. 그리고 레드몬드 남자들은 어떠냐는 질문도 빠지지 않았다. 그 밖에는 온통 자신을 따라다니는 숱한 남자들과 사귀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에 대해 자랑 아닌 자랑을 늘어놓고 있었다. 정말 별 내용이 없어서 추신만 없었다면 그냥 웃고 넘길 편지였다. 추신 내용은 이랬다. 길버트가 보낸 편지를 보니까 레드몬드에서 꽤 잘 지내고 있는 것 같더라. 찰리는 별로 그런 것 같지 않았지만. 음, 그러니까 길버트가 루비에게 편지를 보냈단 말이지. 그래, 뭐 잘 됐어. 편지 쓰면 안 되는 이유는 없으니까. 근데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앤은 루비가 먼저 편지를 보내서 길버트가 그저 예의로 답장을 보내준 것이라는 걸 알지 못했다. 앤은 루비의 편지를 경멸하듯 옆으로 집어던졌다. 그러나 다이애나의 다정한 편지 덕분에 루비의 추신이 준 충격에서 간신히 벗어날 수 있었다. 다이애나의 편지는 흥미로운 일들이 가득 적혀 있었다. 프레드란 이름이 지나치게 많이 나오는 것만 빼곤. 마릴라의 편지는 동네의 소문이라든가 감성적인 내용과는 거리가 먼 딱딱하고 무미건조한 내용뿐이었다. 하지만 앤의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힘이 있었다. 초록지붕 집에 변하지 않은 소박한 생활을 고스란히 글로 옮기고 있었으며 앤에 대한 변함없는 사랑이 그대로 전해지는 것만 같았다. 편지를 읽는 동안 마치 에이번리로 되돌아간 듯한 기분이 들었다.